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아, 원주시청 왔습니다. 원주시 자동차 등록사업소. 저쪽은 원주시고, 원주시고, 이쪽은 원주시청 바로 옆에 자동차 등록사업소라고 있습니다. 번호판도 바로 밑에 있고요. 그 영업용 넘버, 어, 영업용을 지금 마무리하려고 강원도, 강원도, 어, 넘버를 지금 마무리하려고 어, 손님을 지금 만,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상당히 좀 쌀쌀하네요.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음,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영상 도움에, 영상 제작에 도움이 많이 되, 되고 있습니다. 그 개인용달 개별화물 제일 그 많이 거래되는 것이 개인용달이잖아요. 음, 그리고 개별화물은 조금 살짝 뭐 이렇게 왕왕 거래된, 어, 개, 개인용달보다는 좀 적게 좀 거래되고 있고요. 그 상담을 하시, 어, 개인용달에 대해서 이제 상담하시는, 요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초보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요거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영업용 넘버 같은 경우에는 개인용달 넘버 가격 먼저 말씀 먼저 드릴게요. 매매 가격 이천팔백오십을 아직까지도 꾸준하게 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고선에서 왔다 갔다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별 화물은, 어, 이천칠백오십인데 그것도 살짝 기운이 좀 빠지고 있는 추세이긴 하-, 하나, 어, 고선에서 지금 거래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용달 개별 화물은 금액은 어, 한 돈 백만 원 정도, 어, 개인 용달이 조금 더 좀, 어, 비싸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업용 넘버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주문, 아, 그 저기 그 문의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초보자분들이, 퇴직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처음 하시려 하시, 어, 영업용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요는, 오늘은 그거부터, 어, 여-, 고 영, 어, 말씀을 조금만 좀 드릴게요. 영업용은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움직이는 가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게, 가게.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게는 뭐 개인 택시도 본인이 가지, 가지고 있는 가게라고 보시면 되고, 개인 택시는 사람을 움직이는, 사람을 이용해서 이제, 에, 에, 영리를 하는 것이고, 어, 개인 용달, 개인 화물 같은 경우에는 물건, 물건을 가지고 움직이는 겁니다. 자, 다 아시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모르시는 한두 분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개인용, 어, 개인용달 같은 경우에는 일은 어떻게 하느냐? 음, 그러면 일은 뭐 지나다니다 보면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 핸드폰 보고 다니시지 않, 않습니까? 그리고 아니면 서가지고 핸드폰 보고, 그래서 오다가 내려오면 오다 따가지고 받아가지고 일을 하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이십, 어, 이십사 시나 인성, 뭐 원콜 등등 많습니다. 어, 그런 쪽에서, 어, 영업용 넘버를 구입을 해서, 음, 본인 차를 차에다가 달고, 그리고 사업자를 내, 내고 그쪽에 가입을 하시면은 본인 핸드폰으로 그게 어플이 쭉 깔리, 깔립니다. 깔리면 그걸 보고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상황을 보고서 어, 나는 여기서 요 위치까지 어, 설정을 해 놓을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어, 설정을 딱 해놔요. 해 놓으면은 거기에 맞춰 가지고 거기 오다가 좀 떨어지는데, 예를 들어서 뭐 산속에 딱 있어 가지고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해놨다. 산속에 중간에 아무것도 없어요. 무슨 뭐 민가, 인가 뭐 이렇게 어 뭐 가축 농가 이런 거 있으면 떨어질까요? 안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공장 단, 단지 이런 쪽에 가가지고 어, 있으면은 그 근처에 있는 오더들이 어, 떨어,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그거 가지고 내가 가고 싶은데 어, 원하는 곳 금액 보고 나서 그거를 이렇게 어, 핸드폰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뭐, 뭐 그냥 어, 크게 뭐 어려운 일은 아니고요. 그리고 또 영업용, 영업용은 아 이거 사가지고 어, 번호 가격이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 떨어질 수 있, 있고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영업용은 항상 늘 말씀드렸잖아요. 주식과도 같아가지고 늘 변동을 합니다. 변동을 하기 때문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그런데 늘 기본적인, 기본적인 이, 이 금액은 항상 유지를 합니다. 내려갔다고 해서 슬퍼하지 마세요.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갔다 갔다고 해서 좋아하지 마세요. 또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좋아하지 마시고, 영업용을 하려면 어, 화물 종수 자격증이 있어야 됩니다. 버스도 버스 몰 수 있는 자격증, 택시도 택시 몰 수 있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택시는, 개인 택시는 그 지역에서만 해야 됩니다. 그 지역. 어, 그, 그러나 영업용 화물차는 지역이 예, 나눠져 있지 않습니다. 전국 어디든지 다닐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데 집에서 멀리 가고 싶다? 그럼 멀리 잡으세요. 자꾸만 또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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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아유, 합법적인 외박이 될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음, 그렇게 하고, 어, 영업용을 하시고 나서, 어, 망하면 어떻게 하냐. 이게 그, 왜 이런 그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왜 이렇게 걱정을 많이, 많이 하시냐고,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은 세상에 걱정이 없겠죠. 근데 이게 망하는 것은 글쎄요, 이게 차 가격에 대해서 감가, 차 가격의 그런 그 이, 뭐 세월이 지나면 차 가격이 떨어지는 거니까, 음, 음, 차 가격 정도 어느 정도는 어, 그 금액만 떨어지겠죠. 그리고 또 영업용 넘버가 내려간 경우에는 좀 더 가지고 계세요. 오-, 오를 때까지. 어차피, 에, 늘 그 지금 그 퇴직하시는 분들이나 이쪽으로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 상당히 지금 많습니다. 특히나 퇴직하시는 분, 우리 또래나 육십 대에서 칠십 대 형님들, 육십 대 중후반 형님들, 칠십 대 형님들이 요새는 칠십 대면 젊어요. 어, 뭐 이렇게 이런 표현을 해서는 뭐하지만 애 같습니다. 아니, 이, 저희가 딱 그냥 그 이, 이, 딱 보면은 오십 대랑 칠십 대랑 그 차이가 없어요. 어떻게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자기 건강을 많이 챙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새는 칠십 대에서 일, 일거리 자체가 없다는 것은, 음, 사람은 일거리 자체가 없으면 더 늙어요. 그리고 더 힘 빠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늘 행동해, 행동해라. 늘 움직여라. 돈이 자기 돈을 움직, 돈은 움직여 가지고, 음, 돈이 일을 하게 하는 것처럼, 어, 사람도 그대로 내, 어, 가만히 있으면은 녹이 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을 해야 합니다. 그 일이 없으면은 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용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나 이 현트럭에 전화 주세요. 저희 이렇게 현장 직접 와가지고 우리, 우리는 사무실에 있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뭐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안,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와가지고 직접 설명도 드리고, 음, 뭐는 이렇게 된다. 그리고 또 일은 이렇게 하셔라. 이런 식으로 또는, 예, 뭐 어느 정도, 예, 예, 팁을 좀 드리니까 영업용 넘버나 영업용 화물차 이런 거에 대해서 구입이나 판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이쪽으로 현트럭에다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찾아뵙고, 어, 하나부터 열까지 늘, 어, 믿음, 믿음을 가지고 일을 하, 하게끔 하고 있으니까 현장에서 직접 보고, 어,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어, 직접 보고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자, 예, 날씨가 상당히 지금 많이 좀, 좀 추워지고 있습니다. 아, 건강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